2024년 주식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전략이 가장 효율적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못 먹어도 go가 아니라 못 먹어도 현금 비중을 늘려놓자라는 제 의견을 말씀드립니다. 시작된 산타랠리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 상반기 내내 증시의 강세는 지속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충분한 현금 비중을 유지하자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상장사의 평균 이익은 부진하고 24년의 컨센서스는 더 높아진 상황에서 과연 증시가 계속 불타오를 수 있을지 의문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이슈들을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증권사 리서치 센터들의 24년 코스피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증권에서는 2200에서 2600 밴드, 하이투자증권에서는 2250에서 2750, SK증권에서는 2200에서 2750, 교보증권에서는 1900에서 2500, BNK투자증권에서는 2300에서 3137, KB증권에서는 2810, 신한투자증권 2200에서 2800, 이렇게 7개 리서치 센터들의 코스피 예상 밴드를 살펴보았는데요. 평균적으로 코스피 상단은 약 2800에서 하단 약 2200 밴드 정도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 시장을 가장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하우스는 BNK투자증권이고 가장 부정적인 view를 가지고 있는 하우스는 교보증권입니다. 저 역시 내년 시장은 긍정적인 측면도 많겠지만 위험에 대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투자자 관점으로 보는 경제도 있지만 실물 경제와 채권 시장과 금리 수준과 맞물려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요소들을 봤을 때 시장은 너무 조급해하고 낙관적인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시장에서 기대하는 부분은 금리 인하겠죠. 금리 인하를 중심으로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고 있지만 완화적인 기조가 주식 투자자들에게만 유리한 부분은 아닐 겁니다. 금리가 인하되는 속도와 금리가 인하되는 이유가 될 만한 내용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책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면 당연히 경기부양 목적이 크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인위적으로 경기부양 목적으로 금리를 인하하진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정책금리를 인하한다고 선언하면 경기부양 목적보다는 위기 수습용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린 ISM 비제조업 PMI와 ISM 제조업 PMI인데요. 이 50포인트를 기준으로 상향이면 경기 활황, 하향이면 경기 침체 국면으로 해석하는데 컨센서스나 단기 변동보다 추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ISM 제조업 PMI는 현재는 50포인트 미만으로 안 좋은 방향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경제는 물가, 금리, 유가, 환율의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에 예측하기 어려운 대외 변수를 동반한 이슈와 함께 경기 침체 국면에서 주가의 하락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제조업 경기와 비제조업, 즉 서비스업의 경기가 안 좋은데 주가만 주구장창 상승하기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적절한 현금 비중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opinion이기 때문에 100% 신뢰하시기보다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버핏 3분기에 주식 팔고 현금 보유 늘렸다. GM과 P&G 완전 처분했다는 기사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3분기 포트폴리오 중에서 매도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GM, 제너럴 모터스, ATVI, 액티비전 블리자드, 쉐브론, 그다음 아마존, 존슨앤존슨, PG, 프록터 앤 갬블 이런 많은 종목의 비중을 축소 또는 매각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버핏의 주식 순매도 금액은 236억 달러 정도이며 9월 말 기준 보유 현금은 1572억 달러로 역대 최대로 나타났다. 버핏이 역대 최대로 현금 보유 비중을 늘렸다는 소식입니다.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저축은행 부동산 PF 부실 우려, 연체율 OK 9%, SBI 6%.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위기가 저축은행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저축은행 상위 5개사의 부동산 PF 3분기 말 기준 연체율은 1년 새 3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또 4일 한국은행에 따르면 예금은행의 지난 10월 말 기준 중소기업 대출 잔액은 998조 원으로 집계됐다. 전월 994조 2천억보다 3조 8천억 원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고치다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래, 메리츠, 하이에 이어 SK증권까지 증권사 부동산 PF 부문 칼바람이 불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SK증권은 커버리지 1, 2본부를 기업금융 1본부로 통폐합하기로 했고 AI 플랫폼 운용본부와 equity 본부를 multi-asset 운용본부로 통폐합한다고 합니다. 수익성이 떨어지는 조직을 재편한다는 방침이다. 본부장급 임원 중 상당수의 퇴직이 불가피한 상황이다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가계의 전시 상황, 전세계 고금리 파동, 금리 인상에 이자 부담이 눈덩이, 미국, 캐나다, 유럽 살림 팍팍해져 내수가 위축돼서 기업이 줄도산할 수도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가계부채 문제는 심각합니다. 가계부채가 넘쳐나는데 소비가 증가하고 실물 경기가 살아나는 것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봅니다. 벼랑 끝 한국, 기업 가계부채 또 늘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3개월 만에 기업부채 비율이 4위에서 3위가 됐고 가계부채 비율은 여전히 1위라는 뉴스입니다. 고금리에 휘청이는 중소기업, 법인 파산 신청 건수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중소기업 대출 잔액은 998조 원입니다. 또 최근에는 팬데믹이 끝났는데 전 세계 재고가 급증한 이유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중국의 경기가 둔화되면서 수요가 부진해진 탓으로 재고 조정이 장기화되면 기업들이 자금 압박에 시달리고 수요 위축 심화와 생산 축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런 위험 요인들이 있지만 제 의견과 다르게 증시는 불타오를 수도 있습니다. 기다리던 하락은 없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 의견이 반드시 맞다고 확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opinion이기 때문에 100% 신뢰하시기보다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험이 생겼을 때 내 계좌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롱 숏 전략이 아니라 현금 비중일 겁니다. 경험상 위험 속에서도 제 계좌가 다시 성장하는데 큰 도움을 준 것은 적절한 현금 비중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절한 현금 비중을 보유하며 24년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제 아이디어는 우리 개인의 계좌뿐만 아니라 기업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free cash flow라고 하는 기업의 현금 흐름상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에서 자본지출, CAPEX를 차감한 것으로 계산하는데 FCF는 순수하게 기업의 현금 활용 능력을 보여주는 것으로 기업 재무 건전성을 측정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입니다. 기업의 주관적인 개입이 유입될 소지가 낮고 기술적으로도 회계적 조정이 여타 지표 대비 상대적으로 어려워서 투명성이 더욱 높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고려해야 될 매크로 변수들이 많은 시장에서 기업 투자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반영돼야 될 지표라고 판단됩니다. 대신증권 김정윤 연구원의 리포트 중 관련 차트를 살펴보면 최근과 같이 FCF가 마이너스권으로 진입한 사례는 08년 금융위기, 2011년 미국 신용등급 강등 및 유로존 재정위기, 그리고 최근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현재는 자동차와 운송 섹터가 가장 우수한 FCF를 기록 중입니다. 이렇게 매크로 변수가 많은 시장에서는 기업의 잉여 현금 흐름과 운용계좌의 현금 비중을 반드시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알파컨덕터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아이디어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위험과 위기 속에서도 시장을 이끌어갈 주도산업과 주도주에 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시장 초과 수익 지휘자 알파컨덕터였습니다.